모든 사람들이 혁신을 쫓아서 혁신적인 산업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
근데 이제 지금의 현대 생태계는 뭐냐면 과거의 어떤 벤처가 정말 좀 활성화되고 했었을 때보다 훨씬 더 좀 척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 자체를 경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이제 다른 대기업들이 이제 그 중간중간 치고 들어가지고 붙기 시작하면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미스터피자?
예, 미스터피자 회장님 사건. 예. 결국에는 그런 거예요. 다.
<laughs> 다 똑같아?
예, 개새끼들 아주. 좀 돈 벌어서 우리가 피자 겁내 처먹어가지고, 어? 중국 진출도 하게 해줬더만 수야시 때려가지고 말이야. 정신 못 차리는 거지. MPK 내가 옛날에 매매하다가 아유, 내 짜증나가지고 진짜.
MPK 팬매님께서 글 올려주셨고요.
OLED는 SFA, VR의 진정한 수혜주는 아프리카TV.
아, SFA?
지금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게임주들을 좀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조이시티.
VR 관련해서?
음.
네. 그쵸. 1차적으로는 게임 아니겠어요? 예.
근데 이제 아직은 시장이 이제 초창기 모델이기 때문에 가장 좀 핫한 건 VR 그 재생하는 기기 말고 VR을 카메라를 만드는 회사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외국에서는 성인 컨텐츠를 VR로 만드는 회사들이 지금 생겼죠.
빨라.
VR은 뭐니 뭐니 해도 성인 컨텐츠라고 팬매님께서 의견 주셨습니다. 네.
상장은 안 될 것 같고.
나오죠. 예.
뭐든지 그 어떤 산업에 대한 발전의 토대는 음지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이 돼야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예, 성인물이 성공을 해야 게임과 성인물이 성공을 해야 컨텐츠가 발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쵸. 맞아요. 예. 아, 네. 전쟁과 성인물로.
아, 그럼요. 모든 세계 경제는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laughs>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음지, 음지, 크크크크.
예.
모든 게요, 모든 소비가 결국엔 인간의 본능과 욕망에서 비롯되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럼요.
먹는 것도 그렇고,
그래도 욕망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떤 욕망 때문에, 어떤 욕망이 이쪽으로 이끄셨나요?
모르겠어요.
돈을 벌고자 하는 욕망이에요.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베풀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laughs> 베풀고자 하는 욕망, 도움을 주고자 하는 욕망, 잘난 체 하고자 하고 싶은 욕망.
잘난 체 하려고. 예, 그렇지. 예.
네.
근데 요즘 안 되네, 그게. 잘 안 되네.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미지의 세계님.
저 원래 점잖은 사람입니다. 예.
아니, 미지의 세계님, 저도 이 차장님 이분을 인터넷 방송에서 또 제가 토마토 퇴사하고 몇 개월 만에 뵀는데 굉장히 노골적이시고요.
아, 지금 토마토에서도 점잖게 얘기하고 있어요.
욕도 잘하시고.
나도 옛날에 케이블 TV 때 되게 점잖았는데. <laughs> 지난주에 유니테스트를 말씀을 드렸는데 잠깐 반짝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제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뭐 일단은 가격적으로나 수주도 새롭게 나오고 있는데 좀 뭐 업황적인 측면, 그 다음에 그동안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가 좀 가격적인 조정을 다시 좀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고요.
네.
예를 들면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한 7,500원 정도까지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제는 좀 탄력이 좀 힘들다.
실적 얘기하셨던 종목 아니었나요?
실적은 괜찮을 것 같아요. 좋게 나오고 있고, 뭐 작년도 실적이나 올해 실적으로 봤을 때 PER 기준으로 좀 저평가돼 있긴 한데, 최근에 이제 워낙 이제 IT 쪽 업황 자체를 좀 많이 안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에 뭐 하이닉스에도 수주가 나오고 뭐 중국 쪽으로 수주가 나오고 했었는데, 가장 이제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 게 이제 중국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이제 본격화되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기대감, 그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좀 남아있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한 8,000원 밑에서 사서 좀 기다리면 12,000원 정도, 한 50%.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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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고 있고, 저는 항상 기승전 POSCO죠. <laughs> 네. 지난번에 이제 얘기를 했는데, 22만원 밑에서 그냥 사도 됩니다라고 했잖아요.
훅 넘어가네요, POSCO로. 네네네네.
22만원을 찍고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지난주 금요일에 좀 시장이 흔들리면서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그거를 다시 다 회복을 시켜놨습니다.
네.
그래서 뭐 22만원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직전 고점, 그러니까 LG전자를 보는 관점하고 똑같아요.
네.
여기 있는 고점을, 여기가 22만 4,500원인데, 요거는 그냥 넘어간다.
100km 가는 거지. 비슷해, 차트도 비슷해.
그래서 요거 넘어가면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 그래서 1차적으로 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24만원에서 25만원 정도.
네.
그리고 뭐 증권사에서도 계속 이제 좋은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게 좀 걱정스러워요.
네.
증권사에서 너무 좋게 보고 있다라는 게, 왜 지금 다 왔는데 이제 20만원 넘어오니까 왜 뭐 ASP가 뭐 확인이 됐다는 둥.
좀 껄끄럽다. 네. 네. 네네네. 아니, 확인됐으니까 쓴 거죠.
걔네들 아니지.
왜요?
올라오니까 확인한 거지.
오, 뭐 횡보 잘하고 있는데요?
바이로메드 굉장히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예.
감질맛나게. 예, 근데 저거는 뭐 좀 길게 롱텀으로 봐야 되고요.
예.
라이센스 아웃이 오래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 것 같고, 일단은 뭐 CEO에 대한 믿음, 그 다음에 잘 진행되고 있다는 믿음, 그리고 지금 자금 조달한 거랑 현금이랑 합치면 한 300억가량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올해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네. 네. 네.
올해 내년 초반까지는.
네.
그래서 뭐 올해 안에는 어떤 뭐 액션이 나오지 않겠나, 아니면 늦어 내년 초까지는. 그래도 뭐 그냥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많이 빠지면 사는데 한 15만원 선이면 사서 뭐 한 20만원 근처, 뭐 18만원, 19만원 가면 한 번씩 이렇게 뭐 던지는 그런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힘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차트가 정말 그 사람을 혹하게 만드는 차트 중에 하나네요.
네.
여기서 삼각수렴이 하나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통 뚫고 올라가는 게 정석이거든.
네.
그 다음날 또 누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삼각형이 두 개가 나왔어.
네. 마치 자로 재어놓은 듯이.
이 얘기는 뭐냐? 네, 최근에 이제 바이오나 제약주들이 괜찮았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상대적으로 좀 덜 갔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한 번 들어 올리면 요거를 딱 넘어가면 이제 그 밑으로는 잘 내려오기가 힘들어진다는 거거든.
예. 수급적으로 해석을 하면 저거는 결국엔 뭐냐면 단기적으로 라이센스 아웃을 보고 들어왔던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요즘에 팔고 나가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기관들이라든지 개인들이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조금 밀면 받아내고 받아내고 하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최초 여기에서 여기까지 갈 무렵에 이제 뭐 10만 원 밑으로 한번 빠졌다가 다시 20만 원 이상 다이렉트 이렇게 올라갈 요때 외국인들이 엄청 들어왔는데 이 물량들이 좀 정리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로 들어왔던 애들이 지금 나가고 나서 좀 장기로 보는 애들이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걸 뭐 이제 차트 분석을 열심히 해서 매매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요.
네.
왜냐면 바이로메드는 이게 호가가 많이 없어서 저건 그냥 사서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워. 큐리언트
큐리언트 말씀드리면 잘 가다가 예, 이제 뭐 이틀 빠졌죠. 예, 빠졌는데 최근에 이틀 빠진 걸로 보면 일단 전고점에 대한 저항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이게 큐리언트 자체가 지금 두 가지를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은 폐결핵 관련된 거, 만성 폐결핵 관련된 거랑 그 다음에 아토피 피부염 관련된 그 약이 또 있는데 그 두 개를 기다리고 있는데 계약은 거의 다 됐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있는데 문제는 아직 안 나왔죠. 당분간은 제가 볼 때 1차 목표가는 짧게 그냥 뭐 한 전고점 부근이거나 아니면 5만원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5만 원 정도?
뭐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수익 나셨으면 파셔도 상관없는, 또 한번 출렁이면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물량 해소를 조금 하고 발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동운아나텍 아주 지루한 주식이죠.
동운아나텍, 지난주에. 네.
거북이 주식이라고 하는데. 네. 근데 보면 전체 추세는 아직까지 꺾이지 않고 있고 음봉을 내면서도 찔끔찔끔 올라가요. 아주 그지같이.
그러니까
예. 저랑 성격이 잘 안 맞는 주식인데 가끔 제가 이걸 갖고 있나?
많이 안 맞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뭐 이거는 조금 길게 봤을 때 카메라 관련주, 이것도 VR 관련주로 같이 엮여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뭐 VR 카메라 관련된 걸로 하면 얘네가 이제 설계를 주로 하는 회사입니다.
네.
이 동운아나텍은.
설계가.
예. 그래서 카메라 모듈 관련된 거 이쪽은 뭐 괜찮다.
네.
그래서 들 때 사세요. 예.
네.
근데 오늘도 자꾸 속아요, 이게. 들 때 사면 물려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것도 바이로메드랑 똑같아요. 그냥 믿음으로 사시면 돼요. 예, 이것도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예.
아, 예, 그렇군요.
거래량도 많이 없고.
네. 말씀해 주셨던 주식 중에서 골프존유원홀딩스 있잖아요, 예전에.
예.
근데 이것도 골프존에서, VR 하더라고요, 야구.
스트라이크 존, 예. 그죠?
그쵸?
예, 예.
네.
근데
야구 시즌 왔는데 인기 많아질까요?
아, 그리고, 예.
유원홀딩스는 야구 시즌 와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해가지고 돈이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골프존보다는 수익성이 좀 떨어집니다.
아.
면적 대비 수익성이 좀 떨어져서 가맹점을 모집하기는 좀 어려울 걸로 보이고, 이거 차라리 기존에 이제 좀 안 좋았던 사업을 정리한다고 얘기가 공표를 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좀 내실을 다지는 유원홀딩스는, 그리고 좀 스트라이크 존을 좀 길게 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어차피 지금 뭐 추세는 좀 남아있는데 핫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좀 줄여서 뭐 한 9,500원 정도 오면 한번 정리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예.